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나면 꼭 오늘 연습장 가보십시오. 누가 하든지 이거는 엄청 효과 날 것 같네. 아니, 세게 칠 필요가 없네. 툭툭 대기만 해도 이게 공이 잘 나갑니다. 거짓말이 아니고, 아, 이 안 해보신 분들은 꼭 이거 오늘 해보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진짜로. 반갑습니다. 독학골퍼입니다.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이 말씀 드리잖아요. 링크 달아드리는 원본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또 강조해서 드리는 이유가 얼마 전에 찍었던 그 영상에서 오른팔이 왼팔보다 높은 상태를 유지하는 백스윙을 하니까 훨씬 더 백스윙이 잘 된다, 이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똑같은 영상을 한 번 더 돌려봤거든요. 내가 아는 만큼 보인다는 게 요게 좀 되고 나니까 정말 중요한 거 하나가 보이더라고요. 이게 알고리즘 때문인지 아니 찾아봐서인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shimgolf 심프로님이 올려주셨던 그 영상을 보고 연습을 하다가 그 안에서 이제 그립을 어떤 식으로 해서 백스윙을 만들어야 클럽을 잘 다룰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캐치를 했는데,
손을 내는 게 아니라 그립 쪽을 밀어야 헤드가 넘어가요.
그러고 나서 베이스 골프의 또 강동우 프로님께서 강의 만들어 주신 걸 보니까 강 프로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헤드를 던져. 그립 끝을 생각해 보신 분들이 계신가요? 아무도 아마 안 계실 거예요.
아마추어들이 그립 끝을 생각하면서 공을 치지 않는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결국 두 분 다 지렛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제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지렛대는 임팩이나 뭔가 공을 세게 때리기 위한 이런 지렛대, 임팩트의 느낌 요런 거를 예전에 다룬 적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백스윙부터 백스윙부터 지렛대를 잘 이용하는 부분을 설명해 주셨고, 이걸 하고 나니까 예전에 제가 백스윙 했을 때 느낌은 약간 이런 거였어요. 모양은 똑같을 수 있어요. 아, 좀 슬라이스였네. 어떤 건지 혹시. 그리고 하루 만에 바꾼 백스윙은 이겁니다. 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진짜 저는 공 치는 게 더 쉬워지고 훨씬 적은 힘으로 쳐지고, 아, 이게 지렛대와 모든 이 내 몸의 구조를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공을 치는 거구나라는 거를 확실하게 깨달아서 오늘 정말 짧고 간결한 영상이 될 거지만 아마 구독자님들 속에 진짜 임팩트 있는 영상이 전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백스윙 할 때 클럽을 등 뒤로 해야 되고 우리가 회전을 해야 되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입장에서 할 수밖에 없는 생각이 이 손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뭐 본능이잖아요. 그러면 이 클럽을 등 뒤로 한다고 했을 때도 손으로 클럽을 등 뒤로 보내려고 이렇게 우리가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심프로님이 뭘 하셨냐면 오른쪽 팔을 아크를 유지를 해줘야 된다 했잖아요. 최나연 프로님도 말씀하셨고 밑으로 이렇게 빠지지 않고 오른팔이 왼팔보다 이렇게 높은 구조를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한다 했잖아요. 그리고 백스윙을 할 때 오른팔을 빨리 접어버리지 말고 이걸 유지를 하면서 백스윙을 한다 했잖아요. 그럼 유지한 상태에서 왼손이 밀어주면 클럽이 뒤로 간다.
손을 내는 게 아니라 그립 쪽을 밀어야 헤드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결국 클럽을 우리가 백스윙할 때 등 뒤로 보내든 어디로 보내려고 할 텐데 손으로 뭔가를 얘로 얘를 보내야지 요런 느낌이 아니고, 심프로님 말씀해 주신 대로 하면 오른손 가만히 있고 왼손을 통통한 부분으로 요거를 미는 거죠. 이렇게.
예전에 한번 비슷한 내용 제가 다룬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할 때는 손으로 양손 다 이렇게 빼가지고 하잖아요. 뭔가 양손 오른손이 다 옆으로 뒤로 이렇게 가는 느낌인데 그게 아니고 오른손을 약간 버티고 있고 왼손을 그립 끝을 눌러주면 아무것도 안 해도 헤드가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하프 스윙 정도 갔을 때 느낌이 어떤 느낌이 오냐면 오른손이 내 몸 앞에 있는 느낌이 나요. 양손을 움직이려고 했을 때는 몸을 벗어나는 느낌이 비교적 많이 난다고 하면 오른손을 버텨주고 왼손으로 눌러주는 백스윙을 하면 헤드는 내 몸을 벗어나서 뒤로 가고 있지만 내 손은 몸 앞에 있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가동 범위는 좁은 것 같은데 헤드는 많이 움직인다, 이런 느낌이 옵니다. 과장돼서 얘기하면 지렛대 백스윙을 하게 되면 양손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코킹이 좀 더 생기고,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쳐보니까 똑같이 쳤을 때의 탑핑성 공이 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프로들이 공 칠 때 보면 이렇게 백스윙 한 다음에 칠 때 머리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심한 사람 이만큼 내려가면 치잖아요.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가, 우리는 일반적으로 공이 있으면 백스윙 갔다가 내려올 때 요 정도 내려왔을 때 이미 한 요 정도 풀린단 말이죠. 때릴 때 되면은 거의 이만큼 손이 보통 요 정도 와 있잖아요. 좀 심한 사람은 이렇게 가는 사람도 있지만 한 요 정도 핸드 포워드 임팩트를 해야 되지만 잘 안 되고 한 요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여기 있으니까 우리가 일어서야 공이 맞는데, 프로들은 요게 각이 안 풀리고 요 정도 있으니까 더 돌았을 때 맞고 핸드 포워드 되고 이렇게 되니까 이대로 맞으면 topping인 거죠. 숙여야 이 상태에서 공이 맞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들은 칠 때 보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거의 바닥으로 처박힐 것처럼 때리잖아요. 더스틴 존슨 같은 경우는 막 완전 올라서 거의, 그리고 허인회 프로님도 이렇게 어드레스 했을 때보다 치실 때 보면 머리가 막 엄청 내려가요. 임팩트 때. 그런 선수들의 공통점이 비거리가 많이 난다는 거잖아요. 그 느낌이 납니다. 아, 내가 평소에 치던 것처럼 지렛대 백스윙을 해준 다음에 공을 치면 탑볼처럼 나는 느낌이 나요. 그 말이 뭐냐면 이제는 진짜 내가 손목이 풀리지 않는다. 이 백스윙만 해줬을 뿐인데 예전에 쳤던 것처럼 하면은 요게 제 예전 스윙인데, 그럼 요렇게 됐을 때 머리 높이랑 이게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낮아진다 하더라도 진짜 이건 엄청난 발전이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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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방금 느낀 게, 아, 비로소 조금 낮아진 것 같다, 느낌상.
머리를 낮추고 하는 거는 진짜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원리상 이게 풀려서 내려오면은 이미 낮추면은 무조건 뒷땅을 치게 되고 땅을 깊게 파기 때문에 손목이 풀리는 사람은 절대 눌러서 몸을 이렇게 눌러서 칠 수가 없거든요. 근데 백스윙을 이렇게 해가지고 갔다 오면은 프로들이 흔히 하는 요 lagging 각이 유지가 되는 이 동작이 훨씬 더 잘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왜냐면 이게 코킹도 더 많이 되고 구조적으로 그 지렛대 원리로 백스윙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좀 꺾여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효율적으로 꺾이는 느낌? 그러니까 안 풀리고 내려오는 그 느낌이 납니다. 좀 연습이 필요하겠지만 확실히 얘가 많이 이게 유지가 돼 있으니까 맞으려면 숙여야 공이 맞는다. 오른쪽 팔꿈치 유지하고 지렛대를 쓰게 되면 가파르게 올라오는데, 주의할 점은 몸이 이렇게 팔이 멀어지면 안 되죠. 그걸 유의하면서 연습을 하고 하체가 더 쓰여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아요. 칠 때 느낌이 헤드가 뒤에 있기 때문에 하체를 많이 돌려야 공이 맞습니다. 확실한 거는 기존에 끌려가는 듯한 느낌이 좀 드는 거에 비해서 확실히 제자리를 도는 느낌이 있고, 내가 막 들려고 들려고 하는 느낌보다 눌러만 주는 느낌이 힘쓰기 훨씬 편하고 간결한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 오늘부터 백스윙 진짜 왼손을 눌러서 하는 백스윙, 지렛대 백스윙 꼭 해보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거 정말 피드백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백스윙이 확실히 쉬워졌다는 느낌이 들고 좀 가볍게 들어져요. 이걸 드는데 양손으로 이렇게 드는 것보다 지렛대 원리 이용해서 들어주는 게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지렛대 눌러서 이렇게 늘어지는 스웨이 되는 이 스윙 하지 말고 간결하게 드는 이런 스윙. 지금 하프 스윙 정도인데 거리 날 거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스윙이 굉장히 탄성 있는 스윙을 좀 하고 싶거든요. 근데 요거를 간결하게 백스윙이 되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이제 좀 근력은 떨어졌지만 힘쓰는 방법을 알아간다 라는 느낌이 좀 납니다. 꼭 해보시고 피드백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퍼였습니다. 아, 진짜. 와, 이제 넘어갔어. 씨.